어, 앞으로 이 분 중요합니다. 여기서 이제 굳히기 들어가야 될 텐데. 자, 송혜림.
자, 지금은 공격자 반칙이에요.
네. 자, 일단 한 번의 공격 기회를 놓쳤습니다.
자, 그렇죠. 자, 지금 뭐 두 골차 앞서고 있는 팀은 서울이에요.
예.
상대는 한 명이 부족하고요. 그렇다 그러면 이제 수비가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지공보다는 수비 후에 과감한 속공을 하는 것이 더 좋다. 이렇게 지금 판단이 돼요.
네. 자, 정지혜, 김한나.
자, 지금
한 명이 적은 삼척.
그렇죠. 한 명이 적을 때는 피봇에 두 명이 되면 공을 줄 데가 없어지거든요.
예. 자, 패시브 경고입니다. 심판이 손을 들었습니다. 자, 이제는 한두 번 안에 던져야죠.
자, 지금은 반칙이에요.
예. 한미슬. 아, 지금이야말로 한미슬 선수의 골이 나와야 될 시점이에요.
그렇죠.
자, 정지혜 들어갑니다.
들어갑니다.
한 점 차 추격. 이십일 대 이십.
이게 들어갑니다.
아, 한 점 차가 됐습니다. 일곱 점의 스코어 차이가 한 점 차로 좁혀집니다.
자, 이 슛도 구석으로 골대를 맞고 들어갑니다.